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브이로그를 찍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짜잔! 저희 엄마가 저 데려다 준대요. 아, 더워. 여러분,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어요. 짜잔! 지금 버스가 5분 뒤에 온다고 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평생의 숙제예요, 버스는. 진이 언니와 성민 선배를 만났습니다. 수정이도 있어요.
짱 맛있다.
냠냠. 맛있어요.
먹을래요?
냠냠냠냠. 저는 벌써 다 <laughs> 먹어버린 쭈꾸미 볶음과 김치, 그리고 저쪽에는 뭐죠?
이거 뭔데요? <laughs> 진짜 큰데? 불고기.
맞아요.
불고기, 장어, 참치.
짜잔! 장어, 생연어, 그리고 참치가 있습니다.
진짜 핵맛있다.
핵맛있어.
하지만 저 쌩얼인데요. 전혀 쌩얼같이 안 보여요.
맛있어요. 여러분,
유부초밥은 도제.
롯데백화점에서 수박 주스를 먹었습니다. 너무 신선해서 안에 있는 수박씨까지 다 씹혀요. 다음에는 딴 거 먹으려고요. <laughs> 수박씨 맛이 너무나 강렬해. 마지막은 수박 주스. 여러분 드디어 가평휴게소 왔어요. 와, 진짜 사람 진짜 많아요. 휴가철이라 그렇구나.
여러분 만났어요. 안녕. <laughs> 다들 화장 중이어서 안 된대요.
이거 뭐야?
저도 오늘 화장하고 올게요. 안녕.
끝나고 밥 먹게?
안녕. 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뭐라는 거야? 잠실팀하고 합류했습니다. 인제 전통시장. 오늘은 여기서 저희가 공연을 합니다. 자, 전통시장이 이렇게 생겼나봐요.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닭갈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닭갈비 너무 좋아해요. 어떻게 먹는지? 안녕하세요.
나랑 잘 바꿔. 유연서 잘 바꿔 나랑. 못 들은 척하지 마. 나랑 잘 바꿔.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당근.
내가 좋아하는 당근.
당근 맛있어요.
당근 맛있다고요?
맛없어.
당근이지 해줘야지.
당근 제일 좋아. 당근송 불러주세요.
당근 당근.
나 좋아하니 당근. <laughs> 나 사랑하니 당근.
노잼.
아니 왜? 근데 나 동물보드 시키고 왜 그렇게 그래?
아무도 안 시켰어요. 나 안 시켰어. 아주 쨍쨍해.
이시간 가라 갔다가.
아, 갔다가 오라고? 갔다가 와. 밥 먹고 있어.
그래야겠다.
밥 먹고 좀 누워 있었어.
너무 예쁘다. 인제의 별빛 야시장. 매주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앉을 공간도 있고 사서 와서 먹을 수도 있고 먹거리도 있고. 다들 인제 놀러 오시면 한 번쯤 와주세요. 공연 끝! 이제 집에 가요. 안녕. 고생했어요. 여기 밤이 더 예뻐요. 짠. 항상 저희랑 같이 공연하는 애결 밴드예요. 와, 밤 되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죠. 우와.
외치시는 거예요.
안녕. 우리 이제 헤어져. 합정, 아니, 잠실로 잘 가. 안녕. <laughs> 바보 지원이. 안녕, 빠잉. 내일 또 봐. 맨날 봐. 항상 계속 봐. 우리도 고고찡. 가평역에서 또 왔어요. 진이 언니하고 수정이가 앞으로 갑니다. 진짜. <laughs> 야, 또 만났다. 안녕. 또 만났다. 어땠나요? 가평역에서 금방 들어올 수 있었나요?
아니 근데 나 다음 주에
에? 그쵸, 차가 너무 많아요. 야, 진짜 좋아하는 오징어, 저 맥반석 오징어 진짜 좋아하는데 9,500원 너무 비싸다. 저희는 이렇게 가운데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못 참고 라면을 시켰습니다. 라면. 기대된다. 라면. 드디어 라면이 나왔어요. 와, 여기는 떡 만두라면, 우리는 그냥 라면. 잘 먹겠습니다. 마트 마트. 역시 휴게소에선 라면이지. 여러분, 우리 또 헤어져요. 안녕. 이번엔 진짜 안녕.